봄이 오는 요즘 제 인생에도 믿을 수 없는 봄날이 왔어요. 바로 임신이에요. 결혼 생활을 쭉 해왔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아 포기하고 있었는데 기대하지도 않은 아이가 생겨서 얼마나 기쁜지 얼떨떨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정말 인생이란 예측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결혼 생활 또한 저에게는 임신처럼 예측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사연을 적어봅니다. 들어보시면 한숨이 절로 나올 거예요. 저 역시 생각만 해도 답답해지거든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 곧장 미용실에 취직해 일을 시작했어요. 할 줄 아는 것도 없이 손님들 샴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배우게 됐고 제법 손님 머리를 만지게 된 건 그로부터 3년 후였던 것 같아요. 손님도 많고 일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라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밑바닥부터 시작을 했기에 일에 있어서는 확실하다는 말을 자주 들으면서 실력을 쌓아갔어요. 제가 미용실에서 일을 하게 된 계기는 가정 형편 때문이었어요. 자식은 저 하나뿐이었고 아버지는 편찮으셔서 일을 할 수 없으셨어요. 당시 젊은 나이였지만 중풍에 걸리셨거든요. 원인은 역시나 술이었고요. 술 빼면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애주가셨는데 몸도 돌보지 않고 술만 드시다가 결국 병에 걸리고 마셨어요. 그 일이 제가 고등학교 때 일어났고 그 후 저희 집에는 수입이 딱 끊어졌어요. 엄마는 아버지 병수발을 드셔야 해서 일을 하더라도 짧게 하는 아르바이트밖에는 할 수 없었는데 그게 돈이 얼마 안 되잖아요. 우리 집 식비나 될까요? 그래서 저도 진학할 생각 없이 곧장 일을 시작했는데 기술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었어요. 동네 미용실 보니까 나이 들어도 혼자 미용실 하나 운영하면서 먹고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당장은 박봉이지만 그 길로 선택을 했고 아껴 쓰고 또 아껴 쓰면서 꾸준히 경력을 쌓아갔어요. 아버지는 중풍 때문에 반신불구가 되신 이후 일도 할 수 없었지만 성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술을 좋아하시긴 해도 늘 유쾌하고 사람 만나기 좋아하셨던 분이셨는데 몸이 불편해지면서 얼굴에도 마비가 와서 말도 제대로 못하셨거든요. 사람들과 일상대화도 제대로 안 되니 상실감이 크셨는지 신경질적인 사람으로 변했어요. 자신의 손발이 되어주는 엄마한테 주로 화풀이를 하셨고요. 아, 진짜 말귀 이렇게 못 알아들어. 거기가 아니고 그 옆에라고.
여기요? 여기 아파요?
그래, 거기 거기. 아, 사람이 말을 하면 좀 제대로 알아들어.
당신 발음이 세니까 내가 못 알아듣죠.
이 옆에 내가 또 그 소리지. 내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 미안해요, 미안해. 당신이 너무 짜증을 내니까 그렇죠.
예, 내가 죽어야 속이 시원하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파스 제대로 붙여줬잖아요. 짜증 좀 그만 내요. 왜? 듣기 싫어? 듣기 싫으면 짐 싸서 도망가든가. 여보. 도망가기만 해봐. 내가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릴 테니까. 아이, 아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어요. 아버지는 자신이 반불구진세가 됐다는 게 못마땅하셨고 혹시나 엄마가 그런 자기를 버리고 갈까봐 걱정을 하셨어요. 그렇게 걱정이 되시면 엄마한테 말이라도 곱게 해주시면 될 텐데 굳이 화를 돋우는 말을 해선 엄마 혈압 오르게 하셨어요. 일부러 그러신다는 걸 엄마도 저도 알지만 계속 그런 소리 들으면 어느 누구도 배겨내지 못할 거예요. 좋은 소리가 아니니까요. 그래도 엄마는 가정을 끝까지 지키셨고 홀로 눈물 짓는 일이 있어도 절대 제 앞에서 티를 내지 않으셨어요.
아빠가 또 싫은 소리 했어? 왜 울고 있어? 연옥이 왔니? 언제 왔어? 저녁은? 먹고 왔어. 내가 아빠한테 얘기 좀 할까? 아픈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해? 솔직히 아빠 너무 심하잖아. 좋은 소리도 하루 이틀이라는데 자꾸 엄마 의심만 하고 그냥 고맙다고 하면 될 것을. 몸이 아픈데 좋은 생각이 나겠어? 우리가 이해해야지. 가족이잖니. 가족이면 더 잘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됐어. 너는 신경 쓰지 마. 네 아빠는 내 몫이야. 엄마가 알아서 하니까 너는 네 살궁리만 하면 돼. 그게 어떻게 돼? 집에 오면 저절로 보이는데. 엄마가 괜히 티를 냈다. 미안해, 어? 엄마.
아픈 사람이라며 속으로 상키위안하는 엄마가 너무 불쌍해 보였어요. 아프기도 전에 엄마한테 잘해준 것도 없으면서 평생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는 아버지가 밉기도 했죠. 차라리 세상에 없는 게 엄마한테 훨씬 낫겠다. 그런 못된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불효녀죠? 아버지를 너무 미워해서일까요? 어느 겨울 감기에 걸린 아버지는 폐렴이 합병증으로 왔고 그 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감기 때문에 아버지가 죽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었는데 엄마도 저도 허망하게 아버지를 잃고 충격을 받게 됐어요. 저는 그래도 일을 다니면서 마음을 추스릴 수가 있었는데 문제는 엄마였어요.
연호가, 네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다. 나한테는 참 지독한 사람이었는데 다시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너무 보고 싶어. 엄마, 이제 그만 털어내요. 언제까지 아버지 생각할 거야? 엄마가 이래도 아버지 보다, 어? 나도 알지, 나도 알아. 그런데 그게 잘 안 되잖아. 엄마.
엄마는 아버지가 보고 싶다고 울고 저는 그런 엄마가 안타까워 울었어요. 살아계실 때는 그렇게 엄마한테 악담을 하시더니 돌아가신 뒤에도 엄마를 놔주지 않는 아버지셨어요. 두 사람이 천생연분이라도 한 건지 엄마는 그 후에도 도통 기력을 찾지 못하시더니 너무 피곤해하셔서 하게 된 건강검진에서 암을 발견하게 됐어요. 신장암이셨는데 투병생활 5년 후에 결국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엄마는 자신이 암이란 걸 알게 됐을 때 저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내 몸에 생긴 암덩어리가 왠지 네 아빠가 만들어준 것 같다. 엄마, 무슨 그런 말을 해. 내가 자기 안 따라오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오게 하려고 그런 것 같아. 내가 참 미련스럽다. 진작 따라가지 않고 버티다가 결국 이렇게 가는구나. 엄마, 수술도 했고 나을 수 있대. 왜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해? 너한텐 미안하지만 수술도 하지 말걸 그랬어. 어차피 죽을 텐데 괜히 너한테 짐만 되고. 엄마가 이런 말 하는 게 나한테는 더 미안한 짓이야. 제발 기운 좀 내. 엄마가 힘을 내야 병도 이기지. 알았어. 약 잘 먹고 병원 진료도 잘 다니고 있잖아. 이제 그런 소리 하지 마. 알겠지? 어.
기운 없이 대답하던 엄마 모습이 뇌리에 선명해요. 엄마는 아빠를 그렇게 미워했으면서 또 죽도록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 팔자 고칠 생각도 못하고 따라 죽는다는 말만 했겠죠. 말이 시가 된다고 결국엔 아버지 따라 세상을 떠나고 마셨어요. 부모님 두 분 다 세상을 뜨시고 홀로 남은 저는 사는 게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남들은 좋은 집에 태어나 좋은 부모 아래 대접받으면서 편하게 살던데 왜 내 인생은 이 모양 이 꼴인지. 부모마저 먼저 가버리고 나 혼자 남겨져 아둥바둥 사는 것 같아 허망하고 한탄스러웠어요.
미용일하면서 온갖 갑질에도 묵묵히 버티며 일을 했던 건 모두 가족 때문이었는데 한 푼이라도 더 보탬이 되려고 아버지 약값도 드리고 엄마 생활비도 보태려고 그렇게 일을 한 건데 둘 다 내가 그러는 건 고맙다 하지도 않고 죽어버렸으니 제가 얼마나 속이 상했겠어요. 마음이 그렇게 힘이 드니 일터에서도 일하는 게 힘들었어요.
야, 내가 이 색깔로 해달랬어? 아까 말한 거랑 색깔이 다르잖아. 손님, 빛 반사가 되면 색상이 다르게 나와요. 밖에 나가서 비춰보시면 아까 말씀하신 거랑 같은 색이 나옵니다.
내가 실내에 있어도 이 색이 되게 해달라고 했잖아.
언제 그러셨어요? 처음에 색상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안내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어디서 또박또박 말대꾸야? 야! 원장 어딨어? 나오라 그래!
손님, 저랑 말씀을 하셔요.
자, 누가 너랑 얘기한대? 토 달지 말고 원장 나오라 그래, 당장! 어느 때나 있던 진상 손님이었어요. 충분히 안내를 하고 탈색과 염색을 진행했지만 원하는 색이 아니라며 화를 냈고 급기야 제 뺨을 때리더군요. 그러면서 원장 나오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정말 질리는 기분이었어요. 제 속에 꾹꾹 눌러놨던 분노들이 참지 못하고 빠져나오려고 했고 순간 저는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손님에게 소리를 질렀는데 결국 머리채까지 갖고 싸우게 됐어요. 원장님이 달려나오고 직원들도 저희 둘에게 붙어 떼놓는다고 난리였어요. 겨우 떨어졌지만 그 손님은 고소를 하겠다고 나왔고 저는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저한테 먼저 손댄 사람은 손님이었기에 저도 할 말이 있었거든요. 원장님의 중재로 겨우 마무리가 되었지만 저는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어요.
아마추어같이 이게 무슨 짓이야. 네가 내 미용실에서 이딴 식으로 해도 된다고 누가 그랬어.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하기는 해? 나 이거 그냥 못 넘어가. 3개월 동안 월급 깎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 저 그냥 그만둘게요. 뭐? 그만둔다고? 네, 폐 끼쳐서 죄송합니다. 그만두면 어디로 가게? 너네 가게에서 그만뒀는데 내가 딴 집에 취직하게 둘 것 같아? 여기 뜨려고요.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또 다른 갑질을 하려는 원장에게 그만두겠다고 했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원장이 그 동네 터줏대감이라 다른 미용실에 취직 못하게 손을 쓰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어차피 나는 그 동네를 아예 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든지 말든지 저와 상관이 없었어요. 그동안 샴푸 알바부터 시작해서 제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다 줬는데 이딴 식으로 나오다니 어이가 없더군요.
차라리 잘 됐다 싶었어요. 그냥 혼자 창업해서 적게 벌더라도 마음 편히 일하자 싶었죠. 그래서 저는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됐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정말 예쁜 동네를 발견했어요. 산으로 둘러싸인 동네였는데 강도 흐르고 사람도 제법 많고 어찌된 일인지 미용실이 하나도 없는 동네였어요. 여기 자리를 잡으면 되겠다는 느낌이 한 번에 팍 왔죠. 그래서 거기에 눌러앉게 됐어요. 내 가게를 차리고 나니 기분이 이상했어요. 인테리어 하나하나 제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었고 미용기계도 발품 팔아서 상태 좋고 저렴한 중고로 들여놨어요. 제 취향대로 가게를 꾸미고 나자 얼마나 만족감이 들던지. 부모님께 받은 재산이 조금 있어서 매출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정말 좋더라고요. 동네가 작아서 오고 가는 사람들과 매일 인사 나누며 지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 동네 사람들과 다 아는 사이가 됐어요. 농촌 특성상 수다스러웠지만 다들 정도 많고 좋은 분들이었어요. 젊은 여자가 외지에서 혼자서 장사한다고 저한테 관심들도 많았고 젊은 사람이 일부러 농촌에 와서 산다고 예뻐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벌이가 많지 않아도 이 동네에 정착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었어요. 미용실이 한 군데밖에 없었기에 동네 주민분들이 대부분이 제 미용실에 와주셨어요. 대부분 뿌리 염색이나 빠글머리 파발을 하셨지만 찾아와 주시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가끔 남자 손님들도 오셨는데 거의 다 커트 손님이었고 마무리 단계 왁스로 스타일링이라도 해드리면 쑥스러워하시면서도 기분 좋게 가게를 나가셨어요. 농산일에 멋낼 줄 모르고 살면서 가끔 그렇게 이벤트처럼 해드리니 기분 전환되고 좋으신 것 같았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뿌듯하고 그랬죠. 옆골목에 이발소가 있어서 남자 단골은 흔치 않았는데 몇 안 되는 단골 중에서 유독 인상이 좋은 분이 한 사람 있었어요. 오실 때마다 늘 웃는 상이어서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 분이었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오셔서 이발하고 가셨어요.
어서 오세요. 지난번처럼 다듬어 드릴까요?
네, 사장님이 해주는 스타일은 다 마음에 들어요. 다들 저한테 잘 어울린대요.
그래요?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에요.
근데 사장님은 결혼 안 하세요?
<laughs> 저요? 인연이 아직 없어서 결혼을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럼 결혼 생각은 있으신 거네요?
그럼요. 이 험한 세상 혼자 살기 쉽나요?
결혼 이야기를 하시길래 별뜻 없이 대답을 했어요. 언젠가는 하겠지만 당장은 결혼 생각이 없어서 의미 없이 한 말이었는데 그 이후 그 남자 손님이 자주 찾아왔죠. 그전에는 머리 손질을 할 때만 찾아왔다면 이젠 시도 때도 없이 와서 인사를 했어요. 올 땐 또 절대로 빈손으로 오는 경우가 없었어요. 커피나 빵, 과일 같은 먹거리를 사서 왔죠.
이런 거 안 주셔도 돼요. 그냥 오셔서 커피 한 잔 드시고 가도 되는데.
그냥요. 사장이 챙겨주고 싶어서 사왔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드세요.
고마워서 어쩌죠? 다음에는 그냥 오세요. 제가 커피 타드릴게요.
네, <laughs> 알겠어요. 저랑 대화를 나눌 때면 늘 부끄러워하시면서도 얼굴에 웃음이 한가득이었어요. 조금씩 친해지면서 가정사도 듣게 됐는데 저처럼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지내면서 농산일을 하는 분이셨어요. 꽤 어릴 때부터 혼자 지냈다고 하셨는데 얼굴에 근심 하나 없이 늘 밝은 표정이셨고 그 모습이 저에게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매번 커트만 하러 오시던 분이 여러 번 찾아오시면서 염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일부러 그러는 걸 눈치채고 있었기에 그런 모습들이 귀엽게 느껴졌어요. 다 큰 성인 남자가 귀엽게 보이다니 그때 이미 그 사람을 저도 좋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자주 얼굴을 보면서 서로 가까워졌어요. 자주 보면 정든다잖아요. 거기다 먹을 것까지 공세하니 좋아하는 마음까지 생겨버렸죠. 그 사람의 노력 덕분에 연애를 하게 됐고 동네에서 몇 안 되는 농촌 총각과 저는 결혼까지 하게 됐어요. 저희가 결혼한다고 하니 온 동네의 어른들이 더 좋아해 주시면서 마을회관에 직접 잔치까지 열어주셨어요. 마을에 있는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회관에서 피로연을 올렸죠. 제 지인들은 몇 명 오지도 않았지만 온 동네 사람들이 하객이라 결혼식엔 손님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축하를 받으며 결혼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기에 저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죠. 동네 사람들 보는 데서 결혼식까지 올렸는데 싸우지 않고 백년해로 하겠다고 아들, 딸 많이 낳고 잘 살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새로운 가정을 만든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남편도 생기고 집도 생기고 논도 소도 생겨서 제가 지켜내야 할 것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외지 사람이라는 느낌도 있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동네 사람 된 것 같아 소속감도 생겼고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세상의 외톨이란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저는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았어요. 남편도 저를 정말 많이 좋아하고 챙겨줘서 더 바랄 게 없었고요. 저는 자식을 많이 낳고 싶었어요. 남편 닮은 아들도 낳고 싶었고 저 닮은 딸도 낳고 싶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결혼 2년 차가 넘어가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동네 어르신들도 아직 아기 소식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대답할 때마다 속이 상했어요. 임신을 바라고 있는데 안 되니까 안달이 나기도 했고요. 그런 저를 남편이 다독여줬어요. 마음 조급하게 가지지 마. 나는 아이 없어도 당신만 있으면 충분해.
나는 당신 닮은 아이 낳고 싶단 말이야.
언젠간 오겠지. 다 하늘이 알아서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는 걱정 없이 살면 되는 거야.
당신은 어쩜 그런 태평해? 나만 조급한 것 같아.
억지로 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러니 마음 편하게 가져. 어? 나이 차는 얼마 안 나지만 저보다 몇 배는 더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결혼 전에도 그랬지만 이후에도 한 번도 저에게 화내거나 짜증내지 않았고요. 제가 만든 음식은 뭐든 다 맛있다고 해줬고 또 가끔은 저 쉬라고 자기가 밥을 할 때도 있었어요. 여러모로 사람 위하는 방법을 잘 아는 그런 멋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 사람에게도 불행이 찾아왔어요. 오랜만에 친구들 모임에서 등산을 가게 됐어요. 농산일이 바쁠 때는 쉴 틈이 없는데 겨우 날짜를 맞춰가게 된 모임이었어요. 일만 하느라 친구 모임은 잘 가지 않는 사람이었기에 재미있게 잘 다녀오라고 보냈는데 사지 멀쩡히 아침에 떠난 사람이 집에 돌아올 때는 걸어서 오지를 못했어요. 산에 타러 갔다가 미끄러져서 굴러 떨어졌거든요. 재수씨, 동석이 지금 병원에 가고 있어요. 산길에 미끄러져서 다쳤는데 구급차 타고 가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말아요.
진짜요? 어떡해. 진짜 괜찮은 거죠?
일단 병원으로 오세요. 제가 동석이 보고 있을게요.
네, 알겠어요. 동석씨 잘 부탁해요.
남편이 산에서 굴러떨어져 병원으로 이송 중이라는 연락이 왔어요. 일하던 중에 받는 전화에 너무 당황한 저는 가게 문을 닫고 곧장 병원으로 갔죠. 같이 있던 친구분과 계속 전화 통화를 하며 급히 갔는데 제가 도착하자마자 곧장 수술에 들어갔어요.
대체 얼마나 다친 거예요?
아, 그러면서 바위에 허리를 부딪혔는데 조금 심각하다고 하네요.
세상에, 어떡해.
아, 울지 말아요. 동석이 재수씨 때문에라도 수술 잘 이겨낼 겁니다. 재수씨라면 껌뻑 죽는 놈이잖아요.
아, 제발, 제발.
수술실 앞에 대기하면서 계속 빌었어요. 누구한테 비는지도 모르고 그저 수술이 잘 되기만을 빌고 또 빌었죠. 한참이 지나 수술실에서 나온 남편은 의식이 없었어요. 고통스러웠는지 얼굴이 찡그린 채 잠들어 있었고요. 의사 선생님은 경과를 봐야 한다고 하셨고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다는 말을 하셨어요. 저는 그 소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의식을 곧 찾은 남편은 걱정하는 저를 보며 괜찮다고 했어요. 병원에서 퇴원할 때는 씩씩하게 걸으며 저를 안고 집에 들어갈 거라고 호언장담했고 아픈 와중에도 저를 웃기려고 하는 그 사람을 보며 눈물이 나다가도 웃음이 나고 그랬죠. 괜찮을 거라고 하는 그 사람의 말을 믿고 싶었어요. 그래서 걱정을 내려두고 퇴원한 날만 기다렸는데 결국 집에 들어갈 때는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게 됐어요. 믿고 싶지 않았지만 하반신 마비가 오고 말았어요. 그때 그 사고로 우리 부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늘 유쾌